오늘 주신 주님의 크신 은혜에 여러분에게 또 하나님에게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는 지난주에 이 유월절 이 설교 시리즈의 첫 번째 내용을 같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장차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뤄내실 구원의 그림자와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첫 번째 유월절이 가지고 있는 이 특별한 의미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우리가 단순히 미래의 구원을 얻는 그 구원의 티켓을 얻는 삶이 아니라 과거의 우리의 모든 날의 삶으로부터 회복되는 것이 유월절의 의미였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은 사람인지 알 수 있을까요? 단순히 내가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것, 오늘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결국 다른 사람들을 구원으로 이끄는 구원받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것은 바로 자신의 몸을 내어주어서, 즉 희생함으로써, 죽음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생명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유월절, 이 구원의 그림자, 첫 번째 유월절의 의미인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은 이 두 번째 설교의 내용을 같이 나눌 건데, 구원의 실체인 이 구원의 완성, 어떻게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서 죽음으로써 희생함으로써 구원을 완성시키셨는지 이 신약의 말씀을 통해서 같이 말씀을 나눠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유월절에는 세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세 가지의 키워드가 있는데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게 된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또 어떤 예수님의 구원의 의미에도 우리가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세 가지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해방, 언약, 구속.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이 세 가지의 단어를 기억하시면 하나님의 구원의 의미가 정확하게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음으로부터 넘어가게 해주셨죠. 즉 죽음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Deliverance죠. 그런데 그것뿐이 아니죠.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음에서 해방시켜 주셨을까요? 종으로 살았던 그들을 이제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세우기 위함이죠. 즉 해방에는 반드시 언약이 동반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죽음으로부터 해방된 자라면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 하나님의 천국 백성으로서, 언약 백성으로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천국 백성이 가지고 있는 한 가지의 이 특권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구속, 영어로는 리뎀션인데 바로 구원의 삶을 이제는 살 수가 있고 장차 다가올 구원을 이룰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의 단어를 기억하심으로써 유월절의 의미가 우리에게 더 깊은 의미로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여 드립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 전서의 내용이죠. 이 고린도 전서의 내용은 어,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는 그 특별한 상황에 관해서 사도 바울이 그것에 응답하는 방식으로 쓴 글인데, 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교인들 안에 문제가 있었죠. 교인들이 누리고 싶은 것이 있었어요. 뭐냐면, 아, 내가 신앙생활도 하고 싶지만 세상에서 내가 원하고 즐거운 것들 다 누리면서 살고 싶은 마음, 즉 세상의 쾌락을 누리고 싶은 교인들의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세상의 쾌락을 누리고도 싶고 하나님 안에서 거룩하게 살고 싶기도 했어요. 이 두 가지의 마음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큰 문제를 발생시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날의 신앙생활도 결국 이 문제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를 선택해 주셔서 이제 나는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가야 하지만 사실 세상이 재밌잖아요. 세상에서 친구들과 만나고 술도 한잔 하면서 또 세상 이야기도 하고 또 남들을 미워하기도 하며 세상의 쾌락을 누리고 싶은 인간의 연약한 마음, 그 두 마음이 정면으로 부딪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바울이 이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신 마지막 유월절 구원의 완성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이 두 번째 마지막 이, 어, 어린 양으로서 이 유월절 날에 이 최후의 만찬을 이루시게 됐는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이루신 날이, 그 날이 바로 유월절의 저녁을 나눈 날이었어요. 성경을 보면 매년 유대인들은 이 유월절의 기간이 되면 서로 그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죠. 그리고 특별한 음식을 먹는다고 했죠. 지난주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음식이 세이더라고 해서 그 음식을 먹는 순서와 의미들이 있습니다. 즉 성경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나누는 그 만찬이 유월절 만찬이었어요. 그리고 이 유월절의 만찬에는 바로 하나님께서 수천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주셨고 죽음에서 어린 양의 피로써 그들을 죽음에서 건져내 주셨는데, 예수님께서 그 새로운 언약을 세우시는 것이 바로 이 유월절 만찬, 최후의 만찬의 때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통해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구원의 완성이자 예수님께서 이루신 마지막 유월절의 첫 번째 의미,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새롭게 하소서. 우리 모두가 다 주님 안에서 새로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아이들에게 제가 이 잠깐 어, 이 잉크, 물에 잉크를 넣는 이 비유를 들었, 이 보여줬는데, 여러분 여기서 잉크가 상징하는 것이 누룩입니다. 이 누룩은 성경에서 고대 시대에 꼭 필요한, 빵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재료였는데, 이 누룩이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인간의 죄, 도덕의 실패를 상징했습니다. 누룩은 지난날의 과오, 인간의 넘어짐, 우리 모두의 죄를 상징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해요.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의 말씀인데 앞부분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새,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묵은 누룩을 지워야 하고 이제는 그것을 없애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우리가 어떻게 크리스찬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까? 먼저 우리를 무너뜨리고 있는 우리 마음의 죄악의 씨앗인 이 지난날의 그 묵은 누룩을 벗어내야 한다는 것이죠. 스탠포드 대학교의 러셀 폴드렉이라고 하는 교수님이 이런 책을 썼어요. 습관의 알고리즘인데, 예, 한국어로 된 책인데 습관의 알고리즘이라는 책인데 이 책에서 굉장히 재밌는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모두가 다 습관의 동물이래요. 이 책에서는 습관의 기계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가 갖고 있는 일상의 습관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떤 습관이 있으십니까? 아침에 눈을 떠서 제일 먼저 뭘 하시죠? 뭐 대, 대략의 아침의 스케줄은 이렇, 이렇지 않을까요? 먼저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로 가서 뭐 세수를 하고 이 양치질을 하고 이제 머리를 만지고 또 화장을 하고 또 나아갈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가 아침 루틴을 하나하나 생각해보면 이게 우리 삶의 습관처럼 남아있어서 매일 아침 이걸 생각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몸의 자연적인 습관처럼 일어나서 양치질하고 세수하고 나갈 준비를 하는 것이 우리가 자연적으로 그걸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그게 우리 뇌가 우리를 그렇게 훈련을 시킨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그런 매일의 습관을 갖고 훈련을 해놔야 야생에서의 삶에서 우리가 에너지를 잘 쓰지 않고 잘 보호했다가 꼭 필요한 곳에만 에너지를 쓰게 된다는 것이죠. 즉 우리 모두가 다 매일의 습관들을 매일매일 만들고 또 의식하지 않아도 그 행동을 반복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게 좋은 것 같지만 부작용이 있어요. 나쁜 습관이죠. 여러분, 습관적으로 우리는 나쁜 행동을 하게 됩니다. 뭐 핸드폰을 보거나 또 내가 어떤 중요한 일을 해야 하는데 다른 곳에 정신이 팔리는 것 역시 이런 나쁜 습관들이 우리 삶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금방 그것에 빠져들게 된다는 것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이 누룩은 바로 습관적이고 반복적인 죄의 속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세상을 살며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다면 그 죄는 새로운 것이라기보다는 반복적이고 습관적인 것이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내가 아, 하나님이 이것을 하면 분명히 좋아하지 않으실 거야 라고 하면서 그런 것들을 반복하게 되는 것이죠. 즉 우리 인간이 습관적으로 죄를 짓는 것이지 그 습관을 끊어내지 못한다면 결국에는 오늘, 내일, 다음 주, 다음 달에도 우리 삶에 변화가 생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습관 바꾸는 게 너무 쉽지가 않아요. 어, 제 주변에는 예전에 우리 신학생들인데도 이 술, 담배를 끊지 못하는 신학생들이 있었어요. 신학생인데 이 술, 담배를 조절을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반복적으로 그런 것들을 반복하게 되죠. 본인은 이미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습니다. 아, 하면 안 되지. 하지만 습관적으로 반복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나쁜 습관을 끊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궁금하십니까? 기도하면 돼요. 야, 뭐 기도하면 믿음으로 될지어다. <laughs> 그런데 그 습관, 나쁜 습관을 끊고 우리가 변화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좋은 습관을 갖는 거라고 합니다. 즉 내가 반복적으로 행동하고 말하는 것을 끊어낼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그거와 정반대되는 것을 행동하고 말하는 것이, 것이라는 것이죠. 내가 내 나쁜 습관을 끊어내는 것이 그만큼 어렵기에 그것을 대체할 수 있는 좋은 습관을, 좋은 행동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해요. 우리가 새로운 새 덩어리라고 말하는 것은 새로운 사람이죠. 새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옛 누룩을 지워내야 한다는 것이죠. 옛 우리의 잘못된 것을 지워야 하는 것인데 지우는 것뿐 아니라 새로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즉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 나쁜 습관을 끊어내기 위해서는 먼저 그것을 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끊어낼 수 있는 좋은 습관 역시 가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을 축복하여 드립니다. 여러분, 그 어떤 것보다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시게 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하여 드립니다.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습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습관적으로 먼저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야 라고 내 마음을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어, 저는 예전에 이 순진과 순수 이 두 가지의 단어가 좀 비슷한 단어인 줄 알았어요. 어, 누구 보고 순진하다 혹은 순수하다라고 얘기하면 아, 그 의미가 좀 비슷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미국에 처음 오게 되었을 때 어, 그때 고등학교를 졸업한, 어떻게 보면 몸은 성인인데 아직 마음과 정신은 성인이 아닌 때 미국에 오게 됐어요. 근데 그때 처음 사회생활을 하게 되죠. 일도 하게 되고 또 이제 성인이 돼서 이 친구들을 만나게 되고 사람들과 이 사회관계를 형성하게 되었는데 그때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아, 너 참 순진하다라는 말이었어요. 근데 언뜻 저는 그게 좋은 뜻인 줄 알았어요. 아, 내가 참 착하구나. 난 참 좋은 사람으로 말하는구나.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너 참 순진하다 혹은 아, 내가 참 순진했어 라고 말하는 것이 좋은 뜻은 아니죠. 잘 모른다는 것 아닙니까? 융통성이 없다는 것 아닙니까? 참 순진하구나. 어, 그 말은 결국 어떤 일을 해결하기에 너가 너무나 잘 모르고 융통성이 없어서 그걸 잘 해결하지 못한다라고 할 때 우리 순진하다고 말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 순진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투명한 이 컵에 잔이 비워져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그 빈 컵에 깨끗한 물을 넣을 수도 있고 혹은 더러운 물을 넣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순진한 사람은 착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혹은 그와 정반대로 악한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순진하다는 그 말의 원래의 뜻이 그렇게 우리에게 사실 좋은 의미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 순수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순수한 사람은 빈 컵이 있다면 그 빈 컵에 물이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즉 다른 어떤 것도 비집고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이죠. 세상 안에서 순수하다는 것은 내 소신이나 주관이 있어서 다른 어떤 것들로 더러워지지 않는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세상 안에서 순진한 사람은 금방 누구에게 속을 수도 있고 당할 수도 있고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지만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순수함으로 가득한 사람은 그 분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옳지 않은 것, 또 나에게 악한 것이 있다면 내 주관과 소신으로 그런 것들을 멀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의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뱀같이, 언뜻 생각하기에 우리가 뱀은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뱀과 같이 지혜로워야 한대요. 즉 세상 안에서 순진한 사람은 어려움을 당할 수 있지만 내가 뱀과 같이 지혜롭다면 나의 순수함을 지켜낼 수 있다는 것이죠.
예전에 어 제가 이제 미국에 와서 이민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주변에 특별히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거나 어떤 일에 처음 이 어려 처음 그 일을 배우게 될 때 이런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아, 처음에는 그렇게 어려워야 돼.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페이도 안 해주고 일하면서도 제대로 대우를 못 받는데 나도 그랬어. 그러니까 너도 그래야 돼. 이런 얘기를 청년들이나 주변의 교회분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다고 해요. 여러분, 그 말을 생각해보면 좀 너무 악하지 않나요? 내가 어려움을 겪었으면 다른 사람은 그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도와줄 수 있잖아요. 내가 누군가에게 괴롭힘을 당했다면, 내가 어떤 위치가 된다면 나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런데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완악하냐면 내가 당했으니까 너도 당해봐라 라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 안에서 뱀과 같이 지혜롭지 못하다면 세상이 여기저기로 치이는 대로 차는 대로 우리는 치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뱀과 같이 지혜롭게 되시기를 축복하여 드립니다. 근데 그것뿐 아니죠. 예수께서 비둘기와 같이 순결하라, 순수하라는 것이죠. 내가 주관과 소신과 생각으로 옳은 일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주변의 것만 탁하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 때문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세상 안에서 순수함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교인들이 그래서 그렇게 살기가 너무 어려워요. 세상이 사악하고 또 세상이 하나님의 방식대로 돌아가지 않는 삶 속에서 뱀과 같이 지혜롭고 비둘기와 같이 순결한 마음을 갖는 것이 정말 어렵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런 삶을 먼저 살아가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바라보며 뱀과 같이 지혜롭고 비둘기와 같이 순수했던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유월절을 통해 깨달을 수 있는 것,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나의 어린 양이여. 아멘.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의 믿음의 삶, 우리 인생의 삶이 참 특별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누군가의 반드시 희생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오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민의 삶 지난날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변에 혹은 여러분의 가족이, 부모나 뭐 형제들, 누군가의 희생이 있었기에 지금 이 자리에 우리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희생이 있기에 그 희생을 통해 새로운 생명이 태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지금 고린도 교회에게 바울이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기억해야 해라. 바로 유월절 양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이전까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문설주의 어린 양의 피, 즉 죽음이 넘어간 그 사건은 그들의 구원의 그 의미를 상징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이 마지막의 유월절의 사건, 최후의 만찬의 사건을, 사건을 이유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어린 양이 되셨고 그 어린 양의 피 흘리심으로 지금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이 교인들에게 바울이 상기시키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매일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의 죽음의 희생을 통해 내가 매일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다면, 예수가 나의 어린 양이심을 기억할 수 있다면, 나의 이 죽음의 삶에서 이제는 생명의 삶으로 이끌어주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다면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비둘기와 같이 순결할 수 있고 또 뱀과 같이 지혜로울 수 있다는 사실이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 절에 예수님은 이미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제자들에게 이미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이제 곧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리라. 근데 나의 십자가에 못 박힘은, 피 흘림은 너희를 위함이라. 너희의 구원을, 구원을 위함임을 기억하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희생을 기억하면 내가 삶을 낭비하지 못해요. 누군가 나를 위해 피 흘렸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으면 내가 갖고 있는 이 생명의 삶, 하루의 이 은혜를 그냥 저버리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저는 유학생활을 하면서 어, 늘 기억했던 것이 있어요. 유학생활하면 참 힘들지 않습니까? 우리 반주자님도 지금 유학생으로 오셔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어요. 저도 그 길을 걸어갔지만 여러분, 유학생으로서 혼자 있잖아요, 일단. 그리고 부모가 없잖아요. 또 나를 이해해주거나 나를 받아줄 사람이 없어요. 그 혼자라는 삶, 외로운 삶이죠. 우리 이민의 삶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어려운 삶을 이겨낼 수 있는 그 힘이 있는데 그 이민의 힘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아껴주는 가족의 희생이라는 것이죠. 그 부모의 희생을 기억하는 이 세, 삼 세의 자녀는 어려움을 겪을지언정 방황을 끝을 낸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나를 위해 노력하고 피 흘렸고 나를 위해 희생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자녀는 결국 흐트러지지 않고 딴 길로 갈지언정 다시 돌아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에게 자신의 피 흘리심을 말하시고 장차 일어날 일에 관하여 기억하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제자들은 이제 세상에 혼자 남겨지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그들이 혼자가 아닌 예수님의 희생으로서 그들의 삶의 자리가 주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다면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뉴욕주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그 피 흘리심이 나를 위함이라는 사실이죠. 나를 위해 죽으신 주님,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해 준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고 있다면 조금 세상에서 어려움을 겪을지언정 그 어려움 속에서도 용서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내 능력으로는 사랑할 수 없고 내 능력으로는 용서할 수 없어요. 하지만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용서하신 주님을 기억하는 삶은 그 주님의 희생과 사랑으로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믿음의 삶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이루신 주님을 바라보는 삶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어떤 삶의 어려움의 순간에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고 그 희생의 삶으로 이제 내가 매일의 삶을 선물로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는 여러분과 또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